자, 집중하시고. 자, 의문사하고 이거 들어갑시다. 자, 의문사와 관계사. 이거 두 개 다르죠? 그죠? 의문사하고 관계사는 완전 불완전 왔을 때 주어가 동일하다면 뭘로 바뀐다고요? 절이 구로 바뀔 때 뭘로 바뀐다고요? 여러분들, 자, 다시 정신 차리고. 유튜브 아니었으면 너네를 전부 다 혼났습니다. 네, 다시 할게요. 자, 다시. 접속사 주어 동사를 뭘로 바뀌어요? 어, 분사로, 그지? 얘들아, 의문사하고 이런 것들, 관계 대명사는 뭘로 바뀌어요? To, 그렇죠. 잊지 마세요. 예, 예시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예시하고 갈게요. 단 조건이 뭐라 그랬어요? 주어가 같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지금부터 하는 것은 이제 의문사 같은 것들, 관계사 같은 것들이 나왔을 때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나온 것들이 의문사 혹은 이제 관계사 나오고요. 뭘로 바뀐다고요? to부정사까지만 나오면 안 되죠? 예, 그렇죠. to부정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로 바뀐다라는 거. 요거 이제 하는 거거든요. 자, 예문 이제 들어갈게요. 자, 예문 들어가 봅시다. 쉬우니까 잘 보세요. 음. 일반적으로 should나 would 같은 거 있는 지문이거든요. 일반적으로요. 예. 자, 할게요. 여러분들 다 아는 거 한번 해봅시다. I know what I should do. 이런 거 본 적 있죠? 해석도 할 줄 알죠? 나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안다. 주절 종속절 끊어지고 주절 불완전하니까 무슨 절? 종속절 중에서 품사는 명사절. 다 이런 거 다 됐죠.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을을 붙일 거예요. 그죠? 자, 어쨌든 명사절이든 뭐든 간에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있는 절을 갖다 바꿔봅시다. 의문사는 그냥 그대로 쓰면 되죠? 주어 같아요, 달라요? 같은 그 순간 바로 작동하는 거죠. 여러분들 to부정사를 ing로 바꿀 때의 원칙, 조동사는 없앤다. 조동사는 어떻게 한다고요? 없앤다. 그리고 동사에 뭐 붙이죠? 그렇죠. What to do. 이런 거 본 적 있죠? 이해되죠? 예. 한 단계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요거 이제 이걸 가지고서 제가 관계사 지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관계사 지문 들어갈게요. 저는 뭘 샀어요? 꽃병을 하나 샀죠. 그죠? 꽃병을 하나 샀습니다. 자, 보세요. where이라고 쓸까요, 제가? where이라고 써볼게요. where이니까 어디에? 그 꽃병에. 그죠? 장소처럼 받은 거니까. 부사니까 뒷문장은요? 완전. 보세요. I, 나는요. would. 의지예요. 의지. put. 뭐 할 거다? 넣을 거예요. flower. 뭐를요? 예. 여러 가지 꽃들을 갖다가 제가 flower를 갖다가 걷다가 넣을 거예요. 요거 이해되죠? 예.
할게요. 어디가 바뀐다고요? 종속절 파트가. 됐죠? 의문사는 생략할 수가 없고요. 그렇죠. 의문사와 관계사 생략하지 마시고요. 자, I, I는 어때요? 같으니까 생략하시고요. 조동사도요? 생략하시고요. 동사에다 뭐 붙이죠? To, 그렇죠. Put flower 이렇게 되겠죠. 요건 요까지 이해됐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있네요. 뭐냐면 where는 품사가 뭐예요? 부사죠, 그죠? 부사니까 뒷문장이 어때야 돼요? 완전해야 되죠, 여러분들. 그런데 여기 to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게 들어가 있죠? I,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주어는 있다고 봐야 되죠. 그럼 우리 종속구 완전 기억나죠? 종속구의 완전은 주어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 명사 어떤 거? 목적어로 결정을 한다. 이 얘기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where를 썼을 때는 to부정사 다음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가 완전 불완전을 결정하는 거예요. 요거도 이해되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이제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음. 자, 할게요. 자, 나는요, have a room, 뭐를 갖고 있죠? 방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시험 문제 나왔어요. 여기가 which를 써야 되니 아니면 where를 쓸 거니 이렇게 했죠. <clears throat> 됐나요?
네.
예. 그래서 음, to 어, 음, 뭘로 할까요? 음, put my 아, collection 좋아요.
콜렉션.
clothes 합시다. 거기다가 내가 뭘 넣죠? 예, 나의 옷들을 갖다 집어넣는 방이 있죠, 여러분들. 딱 됐죠? 자, 이렇게 딱 나왔을 때 여러분들 which는 뒷문장이요?
목적어.
목적 불완전해야 되죠. where는요? 완전해야 되죠. 근데 to는 뭘 상징한다 그랬죠? 이미 주어가 있다는 걸 상징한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승부는 뭘로 결정난다? 목적어로 결정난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답은 뭘까요? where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문제, 자, 여기서는 이제 답이 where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문제를 살짝 바꿔가지고 여기다가 전치사 in을 딱 썼다고 쳐봅시다, 한번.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럼 지금 이 상태에 to 부정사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를 가만히 보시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한 상태니까 답이 뭐가 되죠? 그렇죠. 이렇게 바뀌겠죠.
네.
알겠습니까? 이제 완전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시면 이런 것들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죠. 그죠? 자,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이것도 지워도 될까요?
잠시만요.
예.
됐나요?
네, 저.
여러분들 자, 요거 이제 의문사와 관계사는 끝이 났어요. 그죠? to부정사를 바꾸는 거는 중요한 것도 다 제가 체크를 했고요. 그죠? 자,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야 되는 의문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의문사 같이 사용되는데 요즘에는 의문사라고 얘기하지 않는 접속사 하나 있죠. whether. 뜻이 뭐예요? 인지? 예, 얘는 명사절로도 쓰이고 부사절로도 쓰이거든요. 네, 두 가지 다 쓰여요. 뭐뭐이든지 아니든 상관없이 이렇게도 쓰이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렇게도 되는 거거든요. 둘 다 쓰여요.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음. 얘들아, when, where 가만히 볼래? 여기 보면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거 보이니?
네.
어, 여기도 뭘로 시작하니?
W.
어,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지. 그러니까 딱 봐도 얘들아 의문사 계열인 거를 얘기한다고 해도 어색하진 않겠지, 그지? 의문사 계열이란 말이야. 왜 이거 하죠? 우리 지금 뭐 바꾸는 거 하는 거야? 의문사 때문에 주어 동사 있는 지문을 갖다가 뭘로 바꾸는 거 하고 있니? to부정사 구로 바꾸는 거 하고 있지? 그럼 얘도 거기에 해당 사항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이해되니?
네.
근데 자, 똑똑한 사람이라면 생각하겠네, 얘들아. 자, 봐라. 얘는 명사절이지. 얘는 부사지. 그러면 부사절로 쓰인다는 것은 뭐하고 똑같으냐면 얘랑 똑같단 말이야. 자, 이쪽을 잘 봐야 돼. 중요한 거야. 부사절로 쓰이면 뭐하고 같다고? 접주동하고 같은 거거든. 이거 부사절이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왜 의문사에다 에버 붙이면 부사절로 넘어간다 그랬었지. 요거 이해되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얘들아. 잘 봐. 얘들아, 접주동은 뭘로 바뀌니? 알겠지? 음, 음, 음. 그러면은 잘 봐. whether가 명사절로 쓰인다고 쳐보자. 어, 주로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야. 주로. 어, 잘 봐. whether 한 지문을 써볼게요. I 음. 자, 내가 거기에 갈지 안 갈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명사절이면 내가 거기에 갈지 안 갈지는 내가 거기에 갈지 안 갈지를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내가 거기에 갈지 안 갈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명사절이지, 그지? 부사절은 내가 거기에 가든지 안 가든지 간에 이렇게 해서 날려버리는 거야. 됐죠? 에버 붙인 거하고 똑같죠, 해석이? 자, 이때 자, 명사절로 쓰이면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요거 똑같죠? 명사절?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to부정사로 바꾸는 거예요. 주어 같다고 치시면요. 주어 생략. 동사에다 뭐 붙이죠? 동사 생략. 그리고 뭘로 쓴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요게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should나 would 이런 것들 주로 쓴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죠? 예. 이거는 의지, 주어의 의지, should는 외부에서 시킨 거예요. 내가 거기를 가야 될지, 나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내가 지금 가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구별하시고요. 주어의 의지, 외부에서 시켜서 마땅히 해야 되는 거. should는 주어의 의지는 아니에요. 됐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무슨 얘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일로 가면 뭐가 된다고요? 접주동 된다 그랬죠? 그 뭐가 된다고요? 분사구문. 예. 그러면 자, 요, 요 지문 하나 만들어 볼까요? 제가 여러분들 편하게끔. 자, whether, 잘 봐요. It is for good 이라고 쓸까요? 그냥, 그냥 써볼까요? 예. Good or bad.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게 좋은지 나쁘든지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게 좋든지 나쁘든지 이해됐어요? 예. 보통 이제 이렇게도 쓰고 아니면 이제 it is for good, 그건 좋은 걸, 장점을 위해서인지 아니면 for bad, 뭘 위해서인지? 예, 단점을 위해서인지 이렇게 나왔을 때 여러분 부사절인 건 알겠죠? 됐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자, 접속사, 주어, 생략. 이건 뜻이 다르니까 써줘야 되겠죠. 그죠? 동사도 뭐 붙이죠? 에이, 부사절은 접주동으로 간다니까요. 구별을 하셔야죠, 여러분들. 접주동으로 간다니까요. 접주동에 to부정사 바꾸는 거 있습니까? 아니, 생각해보세요. 원칙이라니까요. 이게 원칙이라고요, 여러분들. 그죠? 이거 원칙이라고요. 이거 명사절 따로 했잖아요. 그럼 부사절 가셔야죠. 그죠? 예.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럼 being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whether for good, 아, and가 아니죠. 미안합니다. 예, or for bad 이렇게 쓰겠죠. 그죠? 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알겠, 그냥 공식이잖아요. 그죠? 예, 공식적으로 이렇게 따져보시면 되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이와 같은 형태로 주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됐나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요거 잠깐 지워도 될까요? 잠깐 지워볼까요? 여러분들 그 의문사에 ever 붙인 것도 기억나죠? 네. 그런 것들은 또 어떤 공식을 주로 쓰겠습니까? 분사구문 형태 쓰시겠죠. 그죠? 예, 분사구문 형태 쓰시겠죠. 그죠? 예. 알겠죠? 왜냐면 그 자체가 원래 부사절로 쓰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죠? 근데 걔 ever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보니까 명사절 자리에 쓰인다고 하더라도 부사절처럼 분사구문 형태로 쓰시더라고요. 예. 보여줄게요. 잠깐만, 이거 잠깐 지워도 될까요? 예, 잠깐 지워봅시다. 예. 이건 지우지 마요? 다 썼어요? 지워도 돼요? 안 돼요? 예. 이거 냅두고요. 잘 보세요. 음. 음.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하는 거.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문장 한번 잘 보세요. 자, what 보이죠? What 보이죠? 여러분들 종속절 몇 개 와요? 두 개 왔죠? 알겠죠? 두 개 왔어요, 여러분들. 의문사 나오면요. 종속절 두 개 왔으니까 동사 몇 번 써야 돼요? 두 번 쓰이고 주절의 동사 한 번 쓰여야겠죠, 그죠? 그럼 총 동사 몇 개 필요해요? 세 개 필요하죠, 그죠? 그럼 첫 번째 동사 뭐죠? Want. 이거는 what, whatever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는요? is. 이건 누구 거예요? Whatever 지문이죠? 맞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 거에 있는 is는요? 주절의 동사죠. 그러면 주절의 동사니까 이 whatever 있는 이 지문 자체가 무슨 절이죠? 네, 명사, 종속절이 무슨 절이에요? 그러니까 품사가 명사절이고 뭘로 쓰인 거예요? 주어로 쓰인 거죠. 됐죠? 그리고 whatever 지문 안쪽을 보세요. Whatever 지문에 what도 명사절이죠. 근데 동사 앞이니까 얘도 뭘로 쓰인 거예요? Whatever 지문에 뭘로 쓰인 거죠? 주어로 쓰인 거죠. 당연하죠, 그죠? 예, 그럼 해석도 그렇게 하면 돼요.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다. 되죠, 그죠? 됐어요? 뭐, 안 됐어요? 뭐 안 됐습니까?
됐어요.
예. 의도하시면 다 만들 수 있어요. 뭐가 어때요? what이 뭐 백 개가 붙든 천 개가 붙든 무슨 상관이에요? 어차피 공식만 맞으면 되죠. 제가 했잖아요. 완전 지문만 따지면 된다니까요. 뭐 의심되는 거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자, 명사, 주어, 동사, 목적 없으니까 주어, 동사, 명사 됐죠? 완전 됐어요? 완전 종속절이니까 무슨 뭐의 품사 뭐? 명사의 품사를 가졌죠. 명사의 품사를 가졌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건 이제 명사예요, 이제. 알겠죠? 이건 하나의 명사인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명사예요, 여러분들. 됐어? 자, 그러면 명사가 동사 앞에 있으니까 얘는 뭐니? 주어. 야, 봐라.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명사 온다 그랬죠? 왔잖아요, what 명사. 에버는 제가 그냥 집어넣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명사, 명사, 동사니까 아, 주어, 동사, 명사 됐죠? 완전 하잖아요. 그럼 또 종속절이니까 또 뭘 가져? 예, 또 명사라고 하는 품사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주절 보세요, 이제. 명사, 주어, 동사, 형용사 완전 하잖아요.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 뭐가 문제예요? 왜 마치 의아한 표정을 지세요? 어법 안 배웠어요? 완전 문장 배웠죠? 완전 문장을 배웠는데 도대체 왜 의아한 표정을 짓냐고요? 모양이 이상하면 의아한 겁니까? 당신들이 안 본 형태면 의아한 거예요? 의아하지 말아야죠. 문장을 볼 때 형태에다가 종속되어 가지고 끌려다니면 안 되죠. 완전 지문인가 아닌가만 확인하고서 품사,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보고 거기에다 맞춰서 해석한다 그랬죠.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요? 그러니까 버릇 고치세요. 알겠어요? 완전 문장, 불완전 문장 보고 거기에다가 품사 집어넣고 거기에 맞춰서 해석을 하고, 알겠습니까? 거기에다 집어넣는 거지. 문장이 이런, 이런 줄이 열 줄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그런 상황에서 뭐 해야 돼? 완전, 불완전, 아, 종속절, 종속구, 이거 주어, 이거 목적어, 이거 하시라고요, 이거. 아, 얘는 을를, 얘는 뭐? 이거 하시란 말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안 그러면 복잡한 문장이 나올 때마다 인상 쓸 거 아니야. 알겠어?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짜리 긴 줄 나오면 더 좋다 그랬지, 제가. 그죠? 제가 그런 얘기 했었죠? 더 좋다. 그게 편해. 다 수식이니까. 오히려 짧은 줄 한두 개 나오는 게 더 골 때린다 그랬잖아요. 더 힘들어요. 짧은 줄 여러 개 나오는 것 자체가 해석하는 게 더 머리 아파요. 계속 연결해야 되니까 뇌를 끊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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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죠. 긴 줄은 한 방에 연결 쫙 해서 아, 이 내용이 이거구나. 쫙 해서 이 내용이 이거구나. 이렇게 끝내버리면 된단 말이야. 수식 체계만 잘 이해하면 된다고. 이 글의 구조의 형태가. 그러면 지금 이제 뭐가, 뭐가 나왔는지 알겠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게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그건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거야. 됐어? 됐죠? 이해되죠? 그죠? 이렇게 나왔는데 보세요, 여러분들. 자, what은 필요 없고요. 예. 이 문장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주어, 동사 이제 이렇게 what 나왔죠. 그죠? 여러분들 what이에요, what. 잘 봐. 주절의 입장에서 주어는 뭐니? 이 문장 전체지. 그지? 근데 whatever 지문의 주어는 what you want죠. 주어 같아 달라? 다르죠? 여러분들. 자, ever 붙이면 접속사 계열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접속사는 일단 뜻이 있으니까 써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줘요. 이렇게. whatever. 주어 다르니까 주어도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동사에다 뭐 붙이죠? 그럼 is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being 어떻게 할 수 있죠? 그거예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가 생략됐다고요? being이 생략되죠. 그렇죠. 알겠습니까? 무슨 얘기죠? 그래서 어? 이상하다. 동사 하나 없네? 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분사구문 형태 돼서 being 어떻게 됐다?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설명 무슨 내용인지 이해되죠? 봐요. 그러니까 어법은 단계가 있어요. 그죠? 예, 그 단계, 완전 불완전부터 시작해서 딱 가야지 문장이 보이고, 그리고 저 이 공식을 이용해야지 문장이 전환 형태가 보이는 거예요. 공식 자체가 복잡한 건 없잖아요. 그냥 똑같잖아요. 그죠? 그냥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냥 시킨 대로만 하시면 돼요. 접속사 만약에 뜻이 중요하면 써주시고요. 필요 없으면 추측할 수 있으면 그냥 지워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주어가 다르면 주어 써주시고요. 주어가 일반인인 경우에는 그냥 생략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예, 주어가 다르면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 뭐 붙이죠? ing 붙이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요? 자, 요거 이제 제가 이제 요거 필기하실 분들 필기 빨리 하시고, 저는 이제 또 빨리 그 다음 거 나갈게요. 예.
원칙 알겠지? 그지? 원칙 알겠지? 어. 야, 나중에 뒤통수를 치면 안 돼. 알겠어? 아, 아, ever 붙는 것들 접주동, 분사구문, 오케이, being 생략. 이런 거 항상 머릿속에 다 넣고 다녀야 된다고. 자, 진짜 어법이잖아. 그지? 오늘 수업하고 있는 거 어법이야, 얘들아. 정말 어법 수업을 하고 있어. 어. 그리고 이 어법 수업은 여러분들이 예전에 들었던 분사구문 이런 거하고는 조금 다른 게 우리는 완전체. 항상 완전체를 기반을 해서 어, 문장을 볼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거. 알겠죠? 예. 자, 그럼 요거 이제 또, 이제 그 다음 거 이제 들어가 볼게요. 팍 까세요. 자, 다 썼으니까 이제 그 다음 거 한번 가보자. 자, 이제 의무 계통 이제 끝났어. 이제 뭘로 가면 되니? to부정사 계열 가는 거 맞죠? 그죠? 어.